어.
아, 너무 좋아. 아, 아,
<laughs> 아, 두 번째 판만에 바로 치킨이라니 앙 너무 달아.
안. 아, 저희가 좀 잘 맞긴 했어요, 근데.
예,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잘 맞아가지고.
아, 근데 그거 아세요? 꼭 그 한 판 잘하고 다음 판 같이 하면 꼭 조랄싸 하더라.
<laughs>
네, 저희 잘했어요, 저희.
예, 저희가 진짜 우리 저희가 너무 잘했어요. 자리도 너무 좋았고.
그러니까.
와, 진짜. 오더 뭐야, 미쳤잖아. 앙 너무 달아.
Nice! Nice 컷! 아! 아야? 아, 어, 아, 어, 어? 안녕하세요.
오, 너무 귀여운데?
네?
옷 너무 귀여워요.
그죠?
<laughs>
응?
어디 가실래요?
아... 어디 갈까요?
아무데나 다 좋아요.
아, 아, 저 못 정해요. 빨리 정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볍게 루인스?
아, 루인스. 아, 잡밥.
오케이, 루인스. 오케이, 오케이. 가볍게 루인스.
구독.
파이팅! 치킨 먹읍시다.
빨!
파이팅!
아이씨. 어, 뭐야? 아, 이러면 시시한데?
클리어? 클리어?
아, 재미없네. 아, 나 이번님이랑 안 할래.
<laughs> 아, 이러면, 이러면 보시라도 불러야겠네. 아.
뭐, 부를까요? 아우.
베릴. 베릴 쓰실래요?
어, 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 베릴.
바로 갑니다. 그래도 남자는 베릴 아닙니까?
정확하죠, 정확하죠. 남자는 베릴.
베릴 써요? 그래서?
전 큐비유.
아, 그거 떼세요.
<laughs> 옷 어딨어? 빨리 와. 죽여줄라니까.
빨리 와, 일로 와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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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아, 놀랬잖아, 이씨.
어. <laughs> 못 보는 중, 못 보는 중.
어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와, 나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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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보급, 보급?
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나이스, 뭐야.
나이다, 나이다,
나이.
나이다. 사운드!
봇!
Nice, nice. Nice. 오, 진짜 왔어.
나의 따? 어?
어, 저 새끼, 씨발. 지금 플레이어가.
가야 돼?
갈까? 갈까요? 갈까요? 갈까요?
좀 뭐, 먼, 뭔가?
아, 한번 참죠, 한번 참죠. 네, 한번 참죠.
아이, 우리가 참자.
네, 진짜, 아유, 개이새끼. 어떻게 해서 참먹어.
아유, 씨. 아유, 씨.
<laughs>
구독. 가자, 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여기를 다 내려와야 되는 거 알죠? 다리 건널래요, 그냥.
건너, 건너죠, 건너죠.
다리에서 맞아버리면 이거 인정사정 없이 뒤지기 치면 안 돼.
아이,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.
그렇죠. 빠꾸 없죠. 빠꾸 없어!
으! 오케이, 클리어.
봇 한 명 만나고 아무도 못 만나고 있네.
어떻게 현실에서도 인기가 더 없고 여기도 또 인기가 없냐? 어씨.
<laughs>
평생 그냥 아싸로 살아야지, 그죠?
예, 인기 제일 많을 때 아까 옷 보고 애들이 다 바, 달려왔을 때.
아, 아, 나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? 아, 씨.
보정기.
아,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죠.
보정기 남아요. 역시.
이미 보정기이기 때문에. 네. 우린 여기다가 자기장 보고 가죠. 어, 뭐야, 막 탄 튀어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저거 차! 아, 까비 피 터졌는데. 어, 뭐야! 안돼, 안돼, 죽지마.
미친 새끼 어디야?
위에서도 쏘는데? 아, 죽겠다.
방향 좀, 방향 좀 어디?
하나 기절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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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핑 찍으면 돼. 뭐야, 했다! 저거 다른 애다, 다른 애예요. 저거 내가 죽인 애랑 다른 애야.
안돼, 안돼.
진짜 미친 새끼인가. 아오, 개이 새끼가.
아이씨.
그만 미친 새끼야.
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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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우리 가자. 우리 들어가자. 미리 들어가자, 이거. 바로 컷.
나이스, 나이스.
뒤쪽? 담벼락? 이거 담벼락 있는 데라고 해야 되나? 오, 쟤 뭐야.
뒤에도 있다, 뒤에도 있다.
온다, 온다. 잠 뒤에 사운드? 담벼락! 담벼락! 우리 뒤에 담벼락 아니야? 사운드 나는데? 두 명 남았는데 어디야? 나 연막 네 개.
나 수류탄 네 개.
아, 오케이. 그 다음 연막 작업할게요. 쟤 내려와야 돼. 이 바위 먹어요, 제 옆에.
오케이, 오케이.
제 왼쪽 바위. 어, 그렇지! 그렇지, 이거.
쟤 둘이 싸운다. 쟤네 둘 다른 팀인데 이 대 이.
우후!
맞네, 맞네.
나이네! 와씨! <laughs> 이원님, 방송이에요?
예, 방송하는데 한 판 더 하실래요?
아, 오케이. 저, 저는 유튜브 하거든요?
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네.
어...
아, 너무 좋아. 아. 아.
<laughs> 아, 두 번째 판만에 바로 치킨이라니 악 너무 달아.
앙. 아, 저희가 좀 잘 맞긴 했어요, 근데.
예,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잘 맞아가지고.
아. 구독. 근데 그거 아세요? 꼭 그 한 판 잘하고 다음 판 같이 하면 꼭 조랄사 하더라.
<laughs> 저는 지금까지 첫 판 개씹 조랄사, 두 번째 판 치킨.
네, 저희 잘했어요, 저희.
예, 저희가 진짜 우리 저희가 너무 잘했어요. 자리도 너무 좋았고.
그러니까.
와, 진짜. 오더 뭐야, 미쳤잖아. 악 너무 달아.
나의 따.
가자.
가자.
이연 치킨 가봅시다.
근데 그 소리 지르실 때
예.
그 선풍기 귀에다 댄 소리 나거든요?
아, 진짜요?
그 소리 나요. <laughs>
아, 저 마이크가 별로 안 좋은 거라. 진짜 미친 새끼인가. 아오, 개이 새끼가.
왜 이렇게 많이 오죠?
와.
늦은 것 같은데요, 저희?
너무 무서운데? 너무 무서운데?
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거 빠꾸 없지. 아, 뭐, 이렇게 남자가 또.
무조건 바꿔 없지. 뭔가 쫄면 안 되지. 바로 큐비.
바로 쫓기? 바로 뚝배기? 그 누구 있나요? 있지 않을까?
어, 어디 옆에.
그쪽에?
소리 안 들리네. 사운드 안 들리는데?
어, 있다, 있다, 어!
어! 미친 새끼!
<laughs> 왜, 왜 그래, 왜 그래?
여기 미친 새끼 하나 있어요. 미친 새끼. 조심 조심. 저 보자마자 토미건으로 그냥 휘날려버리네. 조심 조심 조심.
와, 야, 뭐야, 뭐야!
<laughs> 근데 근데 중요한 게 족같이 못 쏴.
어, 뭐야!
미친 새끼 여기 존나 있다.
<laughs> 아, 이거, 이거, 오케이.
개 족같은 새끼.
다음 판 막판 합시다.
오케이.
뭐야? 뭐야, 이거?
와, 사운드 하나 안 내고 존버하고 있네. 미친 새끼가.
기자!
이 샷 뭐야? 야.
일로와! 미친 새끼야! 바로 가줄게!
<laughs>
어, 쟤 죽었나봐!
죽었나?
죽었나봐.
아, 맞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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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아, 침대 살인.
어, 아니, 아닌데?
아닌가?
뭐야, 이거?
사운드.
바로 와, 이 새끼들아.
어, 왜 이렇게 돌아다니? 어, 왜 이렇게 또 밖으로 한번 마인드?
밖으로, 밖으로! 기절!
나이스! 친구 살리러 와야지!
야래!
아! 미친 새끼야!
복수했다!
나이스!
가자! 바로 가자!
와, 미안해, 바로 나와. 어, 존나 많아. 뭐야? 한 명 뭐야? 빙글빙글 뭐야?
저 뭐야, 쟤네. 뭐야, 빙글빙글. 저 어떻게 해요? 뭐야? <laughs> 쟤 어떻게 해?
새끼 뭐야? 어, 미친 새끼 뭐야?
아, 쟤 핵, 뭐 핵이야? 저 어떻게 해?
뭐야, 낙하산 왜 이렇게, 뭐야, 나, 아, 저 새끼 핵이다! 핵이다, 저 미친 새끼!
핵이에요?
핵이에요. 와, 저 미친 새끼.
아, 나 개 많아! 아! 어떡해요! 어, 또 에이케이야. 바로 가야지. 무기 먹었으면.
바로 들어와. 미친 새끼들아.
다 씹어 먹어줄게. 바로 뚫어.
바로 뚫어!
나이스! 뭐야!
근데 어떻게 피가 없어요, 저? 어떡해.
저 멸망하다.
와!
아, 저 미친 새끼.
<laughs>
어, 핵쟁이 미친 새끼. 벽 뚫고 왔어.
진짜요?
예. 와.
혹시 제 피 보이시나요, 혹시? 진짜 얘기예요?
예, 와, 새끼 벽 뚫고 왔어요. 미친 새끼. 아.
나 이거 먹을 수 있을까? 구상? 오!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겁없다. 바로 뚫어!
나이스, 나이스.
너도 짱돌이구나, 이 새끼야!
아, 미친 새끼. 나이스 복수.
어, 너도 짱돌이구나. 어, 내 친구다. 관짝으로 들어가 버려!
소리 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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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뭐야, 이 새끼.
나이스. 샷, 샷 레이저 뭐야?
와, 이거 뭐, 어? 아,
아이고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했어요.
네, 다음에 또 봐요.
냉. 우. 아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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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